필수예제 8번입니다. 주어진 직선 두 개의 교점과 점 마이너스 1,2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라는 문제가 되겠네요. 여러분, 직선 두 개가 있을 때요. 요 직선과 요 직선의 교점은 어떻게 구할까요? 우리 방금 전에 필수예제 7번에서 풀었던 문제가 바로 교점을 구하는 문제였잖아요. 그쵸? 교점을 구하는 거는 두 직선의 방정식을요, 연립해 주시면 교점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연립. 그러면 교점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어요. 그럼 아까처럼 식을 써주시면 3x 플러스 2y 플러스 4는 0과 2x 마이너스 y 플러스 5는 0을 연립할 거예요. 우리 밑에 있는 식에다가 두 배를 하도록 할게요. 그러면 3x 플러스 2y 플러스 4는 0 그대로 써주시고 밑에 식에 두 배 해주시면 요렇게 되겠죠. 그럼 이 상태에서 더해줍시다. 연립하는 건 한 문자를 소거하기 위함이니까 y가 없어지면서 7x 플러스 14는 0이 돼서 x값이 마이너스 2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럼 그때 y값은 아무 곳이나 쉬운 곳에다가 대입을 하시면 되니까요. 저는 여기다가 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y값은 x에 마이너스 2를 넣어주셔야 되니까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y 플러스 5는 0이에요. 이 숫자끼리 계산한 게 플러스 1이에요. 그럼 y 자리 1 들어가면 마이너스 1 되면서 0 되겠죠. 따라서 y값은 1이다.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럼 우리는요, 지금 현재 두 직선이 지나가는 교점의 좌표까지 구한 형태가 된 거예요. 그럼 교점이 지금 몇 콤마 몇인가요? 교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, 1이 되겠죠. 그럼 여러분 이 교점과요, 나머지 한 점 마이너스 1, 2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달라는 게 필수예제 8변에서 물어본 게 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두 점이 주어졌을 때 직선의 방정식 어떻게 만든다고 했죠? Y 빼기 y1은 x2 빼기 x1분의 y2 빼기 y1에 x 빼기 x1 이렇게 구한다고 했죠. 그럼 y 빼기 y 좌표는 x2 빼기 x1 빼주시면 플러스 1 되겠죠. y좌표에서 y좌표 빼주시면 또 플러스 1 되겠네요. 다시 x 빼기 x좌표 이렇게 세워주시면 되겠죠. 따라서 y는으로 정리하시면 x 플러스 3이다. 이렇게 이항시켜준 형태가 되겠습니다. 따라서 답에다가는요, y는 x 플러스 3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건 뭐예요? 주어진 두 개의 직선이 있을 때 교점의 좌표는 연립을 해서 풀어줍니다. 그래서 연립을 해서 이 점만 구해주게 된다면 주어진 나머지 점과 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는 건 원래 알고 있는 공식을 통해서 구해주는 거니까 어려울 점이 없겠어요. 이 문제의 포인트는요, 두 직선의 방정식의 교점을 구하는 방법을 알고 있는가를 물어본 문제가 되겠습니다.
두 직선의 교점을 구하려면 주어진 두 개의 직선을 연립하여 구해주게. 두 점 x1, y1, x2, y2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y 빼기 y1은 x2 빼기 x1분의 y2 빼기 y1 곱하기 x 빼기 x1.